오, 위대한 벨시르님, 당신의 충직한 시종 이곤이 돌아왔습니다. 네, 오랜만인 건 아는데요. 지금 테라진이 좀 필요합니다. 도와주실래요? 게리와 다른 친구들도 데려왔습니다. 다들 채취를 도와줄 거예요. 게리, 게리! 벨시르님께 보고 싶었다고 얘기해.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 똑같이 맞이해줘라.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적 저그 병력을 찾아낸다.
게리가 채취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다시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곤님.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이 출동합니다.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아, 게리만 빼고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태양 포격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
적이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테라진을 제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돌아오기만 하면 됩니다. 네 친구를 응원해줘, 게리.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정의는 실현되리라.
벨시르님이 말하길 간헐천이 금방 열릴 거라는군요. 게리, 그분 목소리가 안 들려도 걱정 마. 나한테만 얘기하시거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연구 완료. 연구 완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로봇들이 떠나는 모습 좀 보세요. 슈퍼 일꾼으로 업그레이드했다면 더 좋았겠지만, 그랬다면 게리가 많이 질투했겠죠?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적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게리에게 포탑을 더 장착하라고 얘기했어야 하는데.
내 목숨을 라이.
연구 완료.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제 메카군단을 보내야겠어요.
연구 완료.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어떤 로봇하고는 달라요. 누구라고 말할 순 없지만요. <coughs>
업그레이드.
적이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가고 있습니다. 게리, 이건 네 공감 능력을 시험해볼 좋은 기회야. 어떻게 하고 싶어?
적이 감지되었다. 방어를 준비하라.
저길 봐, 게리. 네 형제 자매들이 돌아왔어. 테라진도 가져왔고.
카사 템플러.
어허, 은폐한 적이군요. 제 로봇 친구들은 저런 걸 참 좋아합니다. <laughs> 대체 왜 이렇게 테라진이 많이 필요하냐고요? 당연히 과학 연구를 위해서죠.
펼쳐진다. 내 목숨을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한테 <laughs> 돈이 있다면 말이죠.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저 친구를 구출하겠다는 생각을 지지해줘서 고마워, 게리. 네가 냉혹하고 잔혹한 사이코패스가 아닐까 걱정하던 중이었거든. <laughs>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저기 이 로봇들이 게리처럼 완벽하지 않다고 해서 제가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니랍니다. 안전하게 지켜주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카사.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업그레이드 완료.
테라진 채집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곁에 머무르면서 안전하게 지켜줘야겠죠? 감사합니다. 제 테라진을 좀 나눠드릴까 하시군요. <laughs> 그냥 생각만 해본 거예요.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로봇들이 돌아왔습니다. 고생은 많이 했지만 일은 제대로 처리했네요.
태양 포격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저 멍청이들이 우리 집을 파괴하려 합니다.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카사.
좋은 소식이야, 게리. 우리 로봇들이 테라진을 가져왔어. 뭐 나한테는 좋은 소식이지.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 아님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 야하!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간헐천이 다시 돌아옵니다. 전지전능한 벨시르님이 예언하신 대로요. 오, 준비하십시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보호막 과충전 준비 완료.
맙소사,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 아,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 로봇 나가신다! <laughs> 아유, 왜 그래, 게리. 재밌잖아. 벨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중입니다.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그래도 이번에는 새 친구들이 환영해주겠네요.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아하하, 질투하지 마, 게리. 그냥 게임일 뿐이야. 그래도 가장 좋은 오일은 네 차지라고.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동맹이 공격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후, 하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이번 내기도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르님. 제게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모았군요. 우리에게 필요한 테라진이죠. 당연히 나눠 써야죠. <laughs> 계속해 주십시오, 친구.
대양 포격 준비 완료.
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 이 넓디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안 그럴지도 모릅니다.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미안하다, 이 나쁜 놈들아.
오호막 가동.
오늘은 벨시르가 쉬는 날이야.
제 로봇 친구들이 진심으로 고맙다고 합니다.
어서 짐 싸고 여기서 꺼지시지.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해냈습니다, 여러분. 그게 무슨 뜻인지 알죠?